주식메이트 주소장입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국전약품이 되겠습니다. 자, 국전약품은 계속해서 고점을 높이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오늘 양 지수가 하락을 하는 가운데서도 장중에 20% 이상의 상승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앞서 소개드렸던 한국 BNC와는 조금 흐름이 달라요. 한국 BNC는 25%의 상승을 기록한 후에 현재 8%의 상승 상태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한국 BNC가 15% 정도 상승하고 마감을 하면 모양이 달라질 것입니다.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국전약품은 오늘 상승 20% 보여주고 현재 12%의 상승의 힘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 장 마감이 30분 정도 남은 상황에서 이 정도의 상승력을 보여주고 마감을 하면 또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 BNC와 국전약품 다 급등의 흐름을 보여주지만 두 개의 차트의 모습은 좀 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윗꼬리가 길게 달면 좋지 않은 신호예요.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대응을 해야 되고요. 지난 9월 7일자 영상에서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건 제가 지금 그린 게 아니라 9월 7일자 영상입니다. 9월 7일자에 14,500원을 기록을 했을 때 조정을 보이고 다시 상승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그림을 나타냈습니다. 지금 바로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14,500원대에서 주가가 꺾인 이후에 다시 되돌려서 급등이 나온 겁니다. 국전약품을 왜 그렇게 제가 표현을 했냐면, 제가 윗꼬리 다는 모습이 중요하다고 늘 말씀드리는데 이 윗꼬리가 약하게 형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상승의 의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조정을 주고 돌려버리는 거죠. 이번도 마찬가지예요. 이 윗꼬리가 약하게 달리면은 또 조정 주고 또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종가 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국전약품이 종가 형성이 10% 미만으로 빠지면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10% 이상에서 마감을 하면 조정 주고 또 달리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어요. 윗꼬리 다는 모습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고점을 달리고 나서 다시금 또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국전약품은 아시다시피 샤페론이 코로나 치료제 임상 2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원료 의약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나파모스타트 원료 의약품을 공급하고 있죠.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요. 엘리엇 파동 5파동 기준으로 본다면 현재는 3파동 상승파를 쏘는 중이다. 4파의 조정이 주어진다 해도 상승 5파를 쏠 것을 기대할 수 있다 하면서 제 안내를 드렸는데, 이 파동이 상승 5파동의 마감이 아니라 상승 3파동의 연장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국전약품은 이 종목이 지금 품절주로 볼 수 있어요. 현재 64%의 지분은 대주주 지분이죠. 최대주주 그리고 우호 지분들 특수관계 64%, 일반인 지분은 16%밖에 안 됩니다. 16%.
이런 주식을 우리는 품절주라 부르죠. 그만큼 주식을 사려는 움직임에 비해서 실제 시장에서 거래되는 주식이 극히 적어요. 그래서 주가를 핸들링하기가 굉장히 쉽다는 것입니다. 품절주라고 하는 바로 이 국전약품. 현재 이 국전약품은 코로나 치료제죠. 치료제 원료 의약품을 공급하는 겁니다. 공급 이슈, 샤페론이죠. 샤페론에 지난 영상에서 계속 안내를 드렸던 것이고, 이제 중요한 것은 그만큼 거래되는 주식이 적다는 것이에요. 대주주 지분, 대주주와 플러스 우호 지분이 64%고 일반 주주 지분은 16%밖에 안 돼요. 그만큼 시중에 유통 물량이 적습니다. 이런 게 이제 소위 품절주인데, 품절주는 주가를 핸들링하기가 쉬워요. 적은 거래량으로도 크게 올릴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오늘 상승력이 크게 나타났는데 이제 이 상승의 힘을 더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 빠질 것이냐, 윗꼬리 다는 모습을 잘 보라 말씀드렸고요. 최근 한 달 동안에 외국인은 31억, 기관은 17억을 매수했습니다. 한 달간 외인 31억, 기관은 17억 매수하고 있어요. 큰 물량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만큼 거래 물량이 적다는 것을 감안한다 그러면 이것도 큰 물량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기술적 분석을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한국 BNC를 소개드리면서 윗꼬리 다는 모습 중요하다고 했죠. 자, 오늘 20% 상승했는데 마감 시 10% 이상에서 상승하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상승을 더 기대해 볼 수 있어요. 그러나 10% 미만에서 미만으로 마감하면 윗꼬리가 길어져서 상승 한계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상징적인 부분에서 시가 시총의 상징성을 감안하면 현재 신시총이 이제 9천억이에요.
시총 1조 클럽에 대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윗꼬리를 길게 다는지 아니면 적당하게 다는지 이것을 보면서 시총 1조 클럽에 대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부분을 보고서 우리가 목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시총 1조 클럽의 의지, 현재 12%의 상승의 힘을 보여주는데 장 마감까지 잘 보고 대응해야겠죠. 자, 목표 대응 필요한데요. 여러분, 국전약품 대응을 잘 해서 적절하게 매도하기를 원하시는 분, 자, 목표 대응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전약품 문자 주세요. 대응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대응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국전약품 문자 주시면 목표 대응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